작은 그는 멕시코 만류에서 홀로 조각배를 타고 고기잡이를 하는 노인이었다. 그래, 이렇게 시작하자. 이번엔 어떤 글을 쓸 거야? 어, 한 늙은 어부에 대한 이야기야. 오, 어부! 낡은 작사 하나로 청새치를 찾는? 음. <laughs> 그 사람은 음. 그 사람은 음. 에벌리 내가 정말 계속 글을 써도 되는 걸까? 당연하지 이번에도 실패하네 <laughs> 밀러 처음 썼던 글을 기억나? 응. 너무 응. 이상해서 <laughs> 누구한테도 보여주지 못했는데 에벌린 네가 처음이었어. 나에게만 컸던 이야기. 남들 재미없다 말해 그래도 계속 o u 써 왔어 마냥 좋았던 나의 시간이 주위에 남아있다는 게 좋아서 누구 o v e 준다는 게 좋아서 내가 바다로 온이유 아무도 내 하 네가 말 했다. 응. 그럼, 나 이제 그만 올까?